여러분들, 요새 남자와 여자 성별 임금 격차가 겁나 크다고 하죠. 남성이 백만 원을 벌 동안 여성은 육십육만 삼천 원을 벌고 있습니다. 뭐 오이시디 국가 중에선요, 대한민국의 성별 임금 격차 최고 수준이라고 하는데, 당연히 법으로는 여성과 남성 임금을 차별하는 것 자체를 금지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요, 대체 왜 성별 간 임금 격차가 발생하고 있는 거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저와 여러분들이 낼 게 아니라 서울시 공무원분들께서 아주 곰곰이 고민을 해봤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성별 임금 격차 현황에 대한 이 서울시의 입장 아주 흥미롭고 재밌어가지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뭐 광고라거나 돈 받은 건 아니고요, 바로 구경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자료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팔일에 서울시에서 냈던 따끈따끈한 자료거든요. 그럼 왜 갑자기 서울시가 이런 성별임금 격차를 조사를 했냐? 서울특별시는 성평등 기본 조례에 따라 성별임금 격차를 개선하고 양성평등한 노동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이런 조사를 한 겁니다 라는 명분으로 서울특별시가요, 본청을 포함해서 공공기관들, 공기업을 포함한 투자 출연기관의 임금 내역을 싸그리 다 파헤쳐 본 거예요. 이 조사는요, 성별에 따른 임금 격차를 개선해 보려고 했던 거고, 한국여성정책연구원에서 수행했다고 합니다. 모든 직원, 정규직뿐만 아니라 무기계약직도 포함한 근로자 전체를 조사했다고 하고요. 서울시 내에 있는 스물여섯 개 기관의 기관별 성별 임금 격차 현황을 다 냈습니다. 그리고 각 기관에다가 직접 이 격차가 나는 이유를 묻기도 했죠. 서울시에 있는 대부분의 기관에 성별 임금 격차가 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각 기관별로 얼마나 성별 임금 격차가 있는지, 그리고 격차가 났으면 왜 그런지 이유까지 알려주십시오. 이게 나름 믿을만한 보고서인 게요, 성별 임금 격차라고 하면 상당히 주관적인 기준이 들어갈 수도 있는 영역이잖아요. 이번 서울시의 성별 임금 격차 산출 방식은요, 오이시디 표준 방식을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온 게, 발표는 올해 했지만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서울시 기관별 성별 임금 격차 현황이 나온 거죠. 자, 그렇다면요, 이 조사를 서울시에서 직접 진행을 했으니까 서울시의 임금 격차부터 확인해 봐야겠죠. 가장 먼저 서울시청 근무 직원분들의 성별 임금 격차, 여기 보시면 임금 격차 중위값이 십일 점 이팔 퍼센트라고 나와 있죠. 이 십일 점 이팔 퍼센트의 임금 격차가 어떤 걸 뜻하냐면요, 예를 들어 남성 임금이 백만 원이라고 한다면 여성의 임금 그보다 십일 점 이팔 퍼센트가 낮다는 말입니다. 그럼 계산해 보면 여성의 임금은 팔십팔만 칠천이백 원이라는 말이죠. 저 임금 격차의 숫자가 커질수록요, 성별 간 임금 격차도 함께 커진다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만약에 임금 격차가 삼십 퍼센트라고 하면 남성이 백만 원을 받을 때 여성분들은 칠십만 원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면 성별 임금 격차가 어느 정도 수준부터 좀 문제가 되는 거냐? 오이시디가 발표한 평균 임금 격차는요, 십이 점 오삼 퍼센트로 남성이 백만 원 벌 때 여성은 팔십팔만 원 정도의 임금이 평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서울시가 조사했던 기관 중에서 성별 임금 격차가 가장 심하게 났던 곳은요, 다름 아닌 서울시립대학교였거든요. 이곳의 임금 격차가 오십사 점 구구 퍼센트로 남성이 백만 원 임금을 받을 때 여성은 약 사십오만 원밖에 못 벌었다고 합니다. 이거 생각보다 엄청나게 격차가 크게 나고 있죠. 오이시디 평균 성별 임금 격차 십이 점 오삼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서울시립대는요, 거의 이것보다 네 배에서 다섯 배나 임금 격차가 극심하게 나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이렇게 격차가 심한 이유 한번 들어봐야겠죠. 서울시 본청과 서울시립대는요, 임금 격차가 나는 이유를 뭐라고 보고하냐. 임금 격차의 사유를 들어보자니 오 급 이상 관리직 중에 여성 비율이 이십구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됐다. 그러니까 고위 관리직의 여성의 비율이 매우 낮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고임금을 받는 직급에 여성 자체가 없으니까 이렇게 임금 격차가 벌어졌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성의 평균 근속기간이 남성보다는 짧다는 결론을 냈습니다. 이 얘기는 서울특별시, 서울시립대 모두 나왔던 걸로요. 일단 여성분들이 오랫동안 근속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여기까지 대표적으로 서울시 본청하고 서울시립대를 봤는데 이 두 가지 이유, 고위관리직의 여성 비율이 적다, 그리고 여성의 평균 근속기간이 남자보다는 짧다 라는 이유는요, 거의 대부분의 기관들이 대답한 임금격차 이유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요, 조금 흥미로운 부분들만 보여드릴 건데, 임금 격차가 심했던 기관들은요, 남성분들이 여성분들에 비해서 일을 더 많이 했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서울시설공단은 야간, 당직 근무는 남성들 위주로 시행했다고 하고요. 야간수당이나 위험수당, 특수수당, 법정수당, 기술수당, 특수업무수당 이런 지급 유무에 따라서 임금 격차가 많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임금 격차가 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서울교통공사는요, 교대 근무를 서는 근로자의 성별이 남성이 칠십오 퍼센트, 여성이 이십육 퍼센트로 남성이 더 많다고 이유를 지적했죠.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는 이에 대한 꽤 자세한 이유를 보여줬는데, 연평균 당직 근무 횟수가 남직원이 이십칠 회, 여직원이 이십일 회로 차이가 꽤 많이 나서 수당이 남성이 많다고 얘기를 했고요. 육아기 여직원의 시간 선택제 활용 때문에 임금 자체가 적어진 것도 이유로 꼽혔습니다. 그리고 서울시 에너지공사는 여성 직원들의 교대 근무 희망 부족으로 남성 위주의 교대 근무 투입이 됐다. 이것을 임금격차 이유로 꼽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여성은 교대근무 희망자가 없었다고 하죠. 교대근무직만 해도 오십육 명으로 동일 직급 대비 약 삼십삼 퍼센트의 높은 임금을 받고 있으니까 이 때문에 격차가 나지 않았나 싶고요. 이 외에도 서울산업진흥원은 남직원만 야간교대 근무를 수행함에 따라 남직원의 수당이 많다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임금 격차가 크게 차이 나는 곳도 있지만요, 임금 격차가 거의 없는 곳도 있었거든요. 꽤 많았어요. 임금 격차가 별로 없는 곳의 특징은 해당 기관의 직원들 중 여성의 비중이 매우 높았다는 게 특징입니다.
여성 근로자의 비율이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면 기관 내에서는 성별 임금 격차가 매우 적었다고 하죠. 매우 매우 특이하게도 도리어 성별 임금 격차가 마이너스가 나온 것도 있었거든요. 임금 격차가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대로 여성분들이 백만 원을 벌 때 남성분들은 약 칠십만 원 월급을 받은 기관, 그곳은 바로 서울시 여성가족재단이었습니다. 서울시 여성가족재단은요, 전체 직원 구십팔 명 중에 육십팔 퍼센트가 여성분들이었고요. 근속기간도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이 더 길었다는 게 특징이에요. 결정적으로는 기관 내의 여성연구원의 비율이 백 퍼센트 여성분들이었다는 게 직종별로 임금이 차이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남성 연구원분들은 당연히 여기에는 없으니까요. 서울시 내에 있는 이십 개가 넘는 기관에서 발표한 걸 아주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면요. 성별 임금 격차가 나는 이유, 첫 번째, 고위관리직의 여성의 비율이 적다. 둘째, 남성이 여성보다 근속기간이 더 길다. 셋째, 추가 수당이 나오는 근무를 여성분들께서는 하지 않는다. 넷째, 육아기에 있는 여성으로 인해서 임금 격차가 발생한다. 이 정도가 있겠습니다. 이 서울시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기관들은요, 성별 임금 격차가 난다는 것은 인정은 했지만 동일 직종, 동일 직급을 가진 남녀를 비교해보면은 성별 임금 격차가 전혀 없다는 입장을 갖고 있었습니다. 도리어 임금 격차가 발생했다고 보는 것은 통계자료에 편향된 해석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노동조건 관련 규정에는 남녀 차별적 요소가 없었을 뿐더러요, 요새는 진짜 여성 차별했다가는요 큰일 나는 경우가 많아서인지 동등한 대우를 보장했다는 말이 많습니다. 자, 서울시가 발표한 성별 임금 격차 자료 여기까지고요. 이런 보고서 자체가 있다는 게 성별 임금 격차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생각보다 중립적으로 써있기도 했고 흥미롭게 읽었습니다. 특별히 남녀 한쪽에 치우쳐져 있는 것도 아니었고, 또 임금 격차가 났다는 사실, 그리고 그 이유를 고찰해 봤다는 점, 또 그것을 확실히 종합해서 하나의 설명 자료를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앞으로 서울시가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불철주야 밤낮 안 가리고 일하시는 서울시 공무원분들, 남녀 안 가리고 모두 응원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달라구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구리. 굿.